그 할매 건데. 그 할매 몇 차린데. 민트 나와. 민트 들고 나와 빨리. 나와. 어이, 들고 나와 빨리. 갖고 나와. 와, 잘하노 또. 똑똑하다. 이렇게 세로로 요렇게가 들어가봐라. 들어가지지. 그래 그래. 다 때려 부숴본다. 그 할매 몇 차린데. 민트야. 민트 갖고 나와. <laughs> 뭐 한다니? 그래 놀잔다. 민트가 놀잔다니. 아기 어디로 들어가 붙노? 소파 밑에 들어가 붙노. 아이고 아이고.